제칠 화 주원 가족의 비밀. 아빠에게. 아빠, 거기서 혹시 울트를 볼 수 있어요? 저 완전 스타 됐어요. 좋은 일 생기니까 아빠가 더 보고 싶어요. 아빠한테 소개시켜줄 사람도 있는데. 사랑해요. 사랑하는 아들 주원. 전화라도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와, 아빠 정말 대단해요. 맞아, 주원아. 아주 반응이 폭발적이더라. 나도 중학생 때 친구들이 너무 욕쟁이라서 불편했는데 이제 세상이 좀 바뀔 거야. 아, 정말? <laughs> 가해자는 저인데 왜 자꾸 가해자가 되려고 하십니까? 어, 근데 저 배우 주원이 형 닮았다. 어, 그, 내가 봐도 그런데 대사도 멋있다. 가해자는 저인데 왜 자꾸 가해자가 되려고 하십니까? 어? 누구지? 누구세요? 아, 네가 완주원이니? 네, 제가 완주원인데요. 아, 그 미니카. 네? 아, 울타리 머신이요? 아, 울튜버 보고 오셨구나. 아, 그 이러시면 곤란한데 제가 아, 주머니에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너 잠깐 나와 함께 가야겠다. 아, 네, 잠깐만요. 뭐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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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원아! 아, 원호야, 살려줘! 아, 아, 원호야, 옐로야, 아, 원열이 형! 아, 주원아! 아빠. 너 어떡해. 우리 주원이. 아, 저 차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에, 따라갈 수 있어요. 어? 울타리 머신 power in the highway. 우와, 뭐야? 빨리 타요. 아빠를 구해야 해요. 아, 그래. 왜 안 타요? 아, 그, 그게. 아, 탈게. 지금은 주원이를 구하는 게 우선이야. 전하, 주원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 네가 주원이냐? 처음 보구나. 에, 역시 임금 너였구나. 에, 이 악당 녀석. 내 동생 원두를 죽이더니 날 어떻게 하려고.
우리 아버지까지 유배시키고! 잠깐 앉아봐. 난 널 해칠 생각 없어. 오늘 할 얘기는 있으니까 앉아봐. 금방 풀어줄 테니까. 아니, 할 말이 뭔데요? 그러니까 말이야. 그 내가 우연히 뉴스를 보다가 네 영상을 좀 봤거든? 어, 그 변신 어떻게 하는 거야? 뭐였냐? 그 울, 울타리, 울타리담이요. 아, 그렇지. 울타리담. 그거 어떻게 구한 거냐? 아, 이건 제가 미래에서 만든 건데요. 뭐 미래? 아, 몰라요. 울타리담 탐내시는 거예요, 지금? 아이, 그거 혹시 나한테 줄 수 있냐? 네 하라고 하시면 안 줄 거예요. 아, 줄 수 있니? 아니요. 아이, 또 울타리담의 힘을 빌려서 무슨 일을 꾸미시게요? 울타리담은 제 거예요. 안 돼요. 빨리 제 아버지 유배나 풀어주세요. 우리 아버지 어떡해? 우리 아빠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당신이 먼저 내 동생 원도 죽였잖아. 우리 아버지 풀어달라고! 에, 아버지 아니거든! 뭐, 뭐? 잘 모르는 것 같으니 내가 사실대로 설명해주지, 친절하게. 사실 너의 아버지는 따로 있다, 주원아. 사실 너의 아버지는 완글원이라는 사람인데 친형이었던 너가 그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널 키워준 거다. 네? 그, 그럼 원래 아버지는 어떻게 된 건데요? 사실 너희 아버지가 형제들과 함께 나한테 군사를 일으키려 했다가 실패했었어. 그때 내가 사형 선고를 했던 날 너희 아버지는 탈출을 했지. 네? 다른 형제들은 사형됐지만 아직까지 너희 아버지는 행방을 알 수 없다. 하지만 어디 살아있는 것이 확실하다고 보고 있다. 어? 십이 년 전 일이다. 그, 그러니까 전 입양됐다는 거네요? 그래. 어, 네, 뭐, 그래도 가족이라 생각하면 누구나 가족인 거니까 저는 지금의 아빠도 제 친아빠로 생각해요.
어, 근데 아버지가 따로 있다니 좀 의외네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군사를 일으키신 이유는 저도 알아요. 당신이 저희 가족 몇 명을 죽였으니까. 그때 급발진 사고도 당신의 개입이 있었던 거 맞죠? 근데 생각해보면 왜 아직도 당신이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도 그 자리에 앉아있죠? 그야 난 경종 형님의 친동생이니까. 그건 저희 아빠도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저희 아빠도 경종 형님의 친동생이잖아요. 경종대왕님의. 그렇긴 하지만 이복동생이잖아. 아마 경종대왕님도 아저씨한테 실망했을 거예요. 오늘 결심했어요. 아저씨의 만행들을 모두 폭로하기로. 뭐? 자, 잠깐만. 그럼 행운을 빌지 않겠습니다. 자, 잠깐! 아, 맞다. 울타리담이 보고 싶다 하셨죠? 제가 더, 또 다른 능력을 보여드리죠. 울타리 머신 원! In the highway! 에, 잠깐! 실내에 차를 소환하면 어떡... 잠깐. 자동차잖아. 아저씨! 전 갑니다. 아저씨 곧 왕에서 쫓겨나게 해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예, 나 거기 안 서! <laughs> 에, 당장 가서 주원이를 잡아와! 아, 알겠습니다. 어, 뭐야? 따라오는 거야? 그럼 전속력으로 스피드를 내야겠군. 음. 하하! 나 완주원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디 가세요? 저 여기 있는데. 고고 달려. <laughs> 계속 어디 가세요, 아저씨? 완주원 갑니다. 아. 하. 슝. 하하하.
In the highway. 꼬마야, 이리 오너라. 꼬마 아니거든요. 중학생이거든요. 곧 고등학교 올라가거든요. 이리 와. 하, 무슨. 음. 하하. 잡아보시지. 나 완주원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옐로우 카. 예. 으아. 주원 파워. 음. 먼저 갑니다. 주원카. 와, 이 노란색 한대 진짜 마음에 드는데? 어린 시절 엄마가 그려주던 주원카랑 똑같은 모습이야. 하, 오셨나요? 잘 오셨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니 이만 물러가셔야죠. <laughs> It's 울타리담 타임! 울타리담 원! In the highway! 울타리담! 하하! 울타리 파워! 하하하! 아! 아! 먼저 갈게요. 그럼 행운을 빌지 않겠습니다. 야, 너 거기 안 서. 예, 그렇다면 완풀매신 변신! 아, 아, 뭐야? 어떡하지? 아, 맞아. 옐로가 알려줬던 그 기술. 아, 뭐였지? 그, 아, 울, 울타리봇! 맞아, 울타리봇. 그럼 나도 변신해볼까? 울타리봇 원! Open the door! 울타리봇! 그아, 으, 으, 으. 탁구공 발사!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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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내가 끝내주지. 썬더팔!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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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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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원주원의 승리다! 출동 요청! 출동 요청! 아, 이겼나? 그럼 집으로 가볼까? 음, 음, 어, 뭐야? 따라오는 건가? 음, 아, 피해야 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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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위된 건가? 아, 넌 포위됐다. 아, 안 돼! 돌덩이 어택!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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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빠! 예, 옐로야.